안녕하십니까. 대체 휴일까지 해가지고 뭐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연휴를 즐기시고 계실 텐데요. 저는 나는 몸이 좀 그래가지고 어제 오늘 푹 쉬었거든요. 쉬다 보니까 아침에 우리 다육이들 보러 또 나갔더니만 정야 얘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왜 저럴까 하고 봤더니 제가 배수가 없는 그릇이나 컵 같은데 초창기에 좀 다육이부터 사오다 보니까 화분이 준비가 안 돼 갖고 심었던 애가 이 정야하고 여기 지금 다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뭐 영양제 준다고 배수구 없는 걸 갖다가 욕심에 조금 낮게 주긴 줬는데 이래 빨리 이렇게 물러버릴 줄은 몰랐어요. 그래갖고 요 정야가 지금 이제 5개밖에 없죠. 그 하나는 완전히 물러갖고 제가 이제 버렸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제 살펴보니까 지금 보이는 여기 얘거든요. 이거 보면 내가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끝까지 이래요. 끝까지. 그래서 얘를 이제 뜯다가 뜯다가 끝까지 이제 요렇게 하나씩 뜯어보니까 완전히 끝까지 요래가 물러가 있어 가지고 이제 이 오면 하도 쪼매내 갖고 뭐 가위질도 안 되겠고 이래 갖고 내가 칼로 갖다가 이렇게 한번 잘라 봤더니만 이 완전히 끝까지 다 물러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떼내도 계속 이렇거든요. 그래서 화분이 없었을 때 그렇게 심었는데 여름은 확실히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이제 요 배수구 없는 아이들을 다 저거 먹고 분리해 가지고 이렇게 다 이제 풀분위기나 말기나 그래도 저건 배수구도 있고 이래 갖고 저기다가 이제 다 심어 줬고요. 얘를 암만 짧게 해도 이게 참 아깝잖아요. 이게 내 오일장에 가가지고 사왔는 건데, 그래가 어째 되든 간에 이제 여기 올려주고 요 잎들을 요 이렇게 그냥 올려줍니다.
나오면 고맙고 안 나오면 할 수 없고, 이게 안 나온 애들은 바싹 말라갖고 지대로 죽더라고요. 하엽지는 것처럼. 그럴 때는 꺼내주면 되고, 열어갖고 한번 얹어놔 보려고요. 아이고, 야가 제일 컸거든요. 제일 큰 게 저래 돼보네. 이거 보이시죠? 얘보다 제가 제일 큰데 제일 큰 아가 저래 물러 보이긴 해. 아이고, 겁이 덜컥 나가지고 막 지금 몇 시간을 흙 털어내고 뭐 옮기고 이러면서 분갈이를 이렇게 싹 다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처음 여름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계속 배수구 없는 데서 내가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요. 그래갖고 일단 뭐 컵에 있던 거, 뭐 그릇에 있던 거, 일단 배수구 없는 거는 싹 이제 다 해 가리십니다. 큰 거는 좀 큰 화분에, 작은 거는 이제 작은데 여기 딱 종이컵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살 때 혹시나 싶어서 두 가지를 사이즈를 샀는데 잘 했다 싶습니다. 뭐 작은 거는 작은 데 심어줘야지. 이마이 작은데 요 큰 데다가 심어주면 야들이 어쩌겠노 싶은 기라. 다 그저 우리도 옷 입을 때 사람 쬐매한데 큰 사이즈 옷 입으면 보기 싫다 아닙니까, 그지야? 그래갖고 요래 해줬고, 이제 요 칫솔송은 제가 이거 칫솔송을 한번 보고 색깔이 너무 이뻐 가지고 이게 한 개를 딱 사왔는데 여기 적심을 해줬거든요. 적심해가 여기 삽목한 건데 오늘 뭐 배수 구멍이 없는데 심어놨는데도 뿌리가 얼마나 잘 내리고 요 자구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기특해 가지고 야도 이제 화분에 심어주고, 요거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다육이 포크아트님 그 재능기부 5회 제가 이제 당첨이 돼 갖고 요거 언박싱을 같이 안 하십니까, 그제? 그래가 이어다가 뭘 심어야 될까? 화분이 여기 보면 종이컵 사이즈인데 요거보다 좀 적습니다. 그래가 고민 고민하다가 나는 뭐 농장 가기도 그렇고 가까운 데 없기 때문에 집에 있는 걸 쭉 살펴보다가 뭐를 심었고 뭐를 심어야 저게 좋겠노 싶어가 보다가 오늘 이제 요 화제요. 이 아이가 화제인데 저번에 화상 입어갖고 다 자르고 적심했는 아이인데 꼽아놨더니 요래 뿌리가 났네요. 그래갖고 야를 하도 좀 해내가지고 화분이 그냥 요렇게 이제 위에 황토불까지 다 깔아가 요래 가지고 이제 꼽듯이 요래 가지고 요삼 키워보려고, 뭐 뿌리가 났어 있긴 잘 크지 않겠나 싶어서 하나는 화제를 요렇게 해주고요. 여기서 크면 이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요런 하나는 화제고, 요거는 이제 요것도 화상 입었던 라일락인데 요 화상 자국 보이시죠? 그것도 이제 적심해 가지고 그 해놨더니만은 모주는 자구가 이제 하나 둘 세 개 나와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밖에서. 그래가 요게 뿌리가 아주 진짜 쪼매난 실뿌리가 나왔어. 그래갖고 야도 요다 꼽아주면 안 되겠나 싶어갖고 뭐 귀하게 선물 받은 화분인데 좋은 거 해주면 좋겠지만 저는 이런 아이를 여기 심어 갖고 잘 자라는 모습이 오히려 괜찮지 않겠나 싶어서 요런 선택을 해가지고 이 분갈이 하는 김에 흙 묻힌 김에 저거 먹고 이거 뭐 저기 이게 뭐고 이 황토볼이랑 이거 먹고 배양토랑 막 엉망진창으로 뭐 이 분갈이를 이마해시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요쪽에 이제 살짝 은뜻이 꼽아주고 요래 갖고 이쁘게 키워가지고 뭐 안 괜찮습니까? 괜찮지요. 뭐 비싸고 좋은 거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이런 것도 저는 요래가 키우는 재미가 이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름표도 내가 딱 만들어 놨고요. 요래가 화제 요렇게 적고 여기 적자를 적어 놔시면 되게 적심했는 거라고. 그건 내만 아는 거지만. 그리고 뒤에 이렇게 날짜 요렇게 메모해 가지고 요다가 이제 꼽아 놓으면 다음에 얘가 커가지고 분갈이 할 때 얘만 빼보면 아, 어떻게 된 건지 안 알겠습니까, 그지? 그래서 얘도 이제 라일락 요렇게 딱 해주고 보이기네 야들이 좀 이렇게 아무래도 뿌리가 앙성하지 않고 지금 나오는 중이니까 많이 꼰드랗게 흔들리거든요. 요거는 나중에 내가 이쑤시개나 뭐 꼬지 같은 걸로 꼽아 갖고 고정을 시켜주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요렇게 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뭐 저 뭐 올해 이 다육이 엄마를 하신 분들은 노하우가 있겠지만 저는 초보다 보니까 노하우도 없고 막 하나 떡 물러 내리는 거 보니까 겁이 덜컥 나가지고 막 아침에 몇 시간을 앉아갖고 이것도 그냥 사갖고 와서 심는 거 하고 기존에 있는 거 빼가 흙 털어내고 뭐 이래 할기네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요래 해줘야 아들이 올여름 좀 편안하게 잘 안 무르고, 어쨌든 간에 500원짜리든 1000원짜리든 내한테 와시 내 식구 아닙니까, 그지? 내 식구가 이렇게 아파갖고 가는 거는 정말 제가 마음이 아파서 요렇게 분갈이 하고 요 저 이벤트 당첨된 하는 김에 여기도 이제 묻힌 김에 한다고 요렇게 해봤습니다. 보니까 오늘 5월 5일이 어린이날인데 저도 어렸을 때 어린이날이 그렇게 기다려졌지만은 지금은 이제 뭐 어린이날 챙겨줄 아도 없고 뭐 그래갖고 그 우리들한테 근데 저거 어린이날 챙겨줘야 되는 얼라들 키울 때가 참 좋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때 뭐 좀 뭐 분 닦고 복 잡고 막 이래가 아들 데리고 뭐 놀이공원도 가고 뭐 어디도 뭐 맛있는 거 사 먹이러도 가고 이럴 때는 좀에 막 아이고 이게 어린이날이 뭐 한다고 어린이날 있나 이렇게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가 좋았습니다. 그랬기네 젊으신 분들 많이 애기들한테 해주세요. 뭐 1년에 한 번인데 왜 해줘도 안 해주겠습니까? 그지야? 그러니까 오늘은 요 분갈이 한 거 딱 보여주고 내가 그려놨던 스마일 요 화분에다가 다 분갈이 했고요. 그리고 이벤트 당첨된 화분에다가도 제가 이제 뭐 사갖고 해주는 것도 좋은 거 심어주면 좋겠지만은 저는 이게 소중합니다. 내가 처음 적심해 가지고 뿌리 내려 갖고 요렇게 선물 받은 화분에서 잘 자라는 모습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휴일 잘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